안녕하세요. 인생은 아름답내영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책은 문학동네 출판사에서 나온 권여선 작가의 각각의 계절이라는 소설집입니다. 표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깔끔하고 어, 예쁘죠. 여러 곳에 발표되었던 단편 소설 일곱 편을 묶은 소설집인데요. 하나하나 아껴가며 읽게 되는 소설이었습니다. 먼저 책 날개에 작가 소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여선 작가님 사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천구백구십육 년 장편소설 푸르른 틈새로 제이 회 상상문학상을 수상하며 등단했다. 소설집 처녀치마, 분홍 리본의 시절, 내 정원의 붉은 열매, 비자나무 숲, 안녕 주정뱅이, 아직 멀었다는 말, 장편소설 레가토, 토우의 집, 레몬, 산문집 오늘 뭐 먹지가 있다. 오영수 문학상, 이상문학상, 한국일보 문학상, 동리문학상, 동인문학상, 이우석 문학상, 김유정 문학상을 수상했다. 아, 권여선 작가는 팔십 년대 대학을 다녔고 지금은 육십 대의 소설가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등단하여 유명 문학상은 모조리 휩쓴 한국 문학의 대표 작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책에 수록되어 있는 일곱, 일곱 편의 단편 소설 제목을 살펴보면 아, 사슴벌레식 문답, 실버들 천만사, 하늘 높이 아름답게, 무구, 깜빡이, 어머니는 잠 못 이루고, 기억의 왈츠, 이렇게 일곱 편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마지막에 음, 기억의 왈츠가 가장 마음에 오래 남았고요. 어, 실버들 천만사도 좋았습니다. 이 실버들 천만사는 창비 출판사에서 어, 청소년 소설로 어, 소설 첫만남 시리즈 스물두 번째 엄마의 이름으로 출간되어 어, 청소년들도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권여선 작가의 작품은 일상의 평범한 이야기 속에 존재의 깊은 곳에 침자, 침전되어 있는 어, 뭐 고통, 슬픔, 어, 외로움 여러 가지 감정들을 건드려서 읽고 난 후에 깊은 여운을 느끼게 하는데요. 어, 작가의 작품 속의 등장인물들은 어디서 만났거나 스쳐 지나갔거나 혹은 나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어, 인물들입니다. 음, 특히 이삼십 년 전에 어, 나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기도 하고요. 이삼십 년 후에 나의 모습을 또 그려보기도 어, 합니다.
어, 내가 미처 표현하지 못했던 그런, 어, 감정들을 섬세하게 풀어주어서, 어, 마음이 차분해지고 말랑말랑해지는데요. 어, 이걸 다 읽고 나서 참 많은 생각을, 어, 하게 합니다. 어, 작가님이 바라보는 사람, 세월의 흐름, 젊은 날의 슬픔과 방황, 나이듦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 책에는 옛 노래들이, 예, 등장하게 되는데요. 어, 희자매의, 어, 실버들, 그리고 정태춘, 박은옥의 북한강에서 이런 노래를 들으면서 함께 흥얼거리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깊어가는 가을, 여러분도 각각의, 각각의 계절을 읽고, 어, 촉촉한 감상에, 어, 빠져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권여선 작가가 독자 여러분에게 쓴 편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자 여러분에게 이번 소설집의 제목은 하늘 높이 아름답게의 마지막 문장인 각각의 계절을 아려면 각각의 힘이 필요하지요 에서 왔습니다. 살면서 보니 어느 시절을 살아내게 해준 힘이 다음 시절을 살아낼 힘으로 자연스레 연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다음 시절을 아려면 그 전에 키웠던 힘을 줄이거나 심지어 없애거나 다른 힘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힘은 딱 그 시절에만 필요했던 것인데 계속 그 힘으로만 살려고 하다 추해지기도 하고 망하기도 하고 그러는 것이죠. 우리가 한 생을 살아내려면 한 힘만 필요한 게 아니라 각각의 시절에 맞는 각각의 힘들, 다양한 여러 힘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를테면 봄, 여름, 가을, 겨울도 원래는 자연의 단일한 흐름일 뿐인데 우리가 그것을 나려면 각각의 다른 힘이 필요하니까 봄엔 쟁기질하는 힘, 여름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가꾸는 힘, 가을에는 수확하는 힘, 겨울엔 버티는 힘 등이 필요해서 인간이 자연의 흐름을 분절해 각각의 계절로 다르게 네이밍하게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러니까 자연의 각각의 계절은 인생의 각각의 시절 같은 의미입니다. 각각의 계절을 아려면 각각의 힘이 필요합니다. 독자 여러분도 새로운 계절에 맞는 새로운 힘을 길어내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권여선. <laughs> 이렇게 독자 여러분에게 쓴 편지도 한번 읽어봤고요. 그럼 다음에 또 새로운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